최종 면접에서 떨어졌어. 왜 나는 항상 이런 거지? 아, 너무 힘들다. 다 필요 없어.
새파랑아, 잘 지내니? 나 칠가이 엄마야. 지난번에 면접 이후로 칠가이가 방에서 나오질 않아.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칠가이야, 나 새파랑이야. 조금만 이야기하자. 나 들어가도 돼?
아, 새파랑이. 나는 그냥 쓸모없는 사람 같아. 성인이 되면 다들 자기 역할 하는 줄 알았는데 나는 왜 이럴까? 부모님 얼굴도 못 보겠어.
칠가이야, 너 많이 힘들어 보여. 우울한 기분이 4주 이상 지속되면 우울증일 수 있어. 치료와 상담이 필요해. 내가 도와줄게. 일단 상담 먼저 해보자.
근데 어디서 받을 수 있는 거야?
연수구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있어. 선학동, 송도동에 위치해 있고 심리적으로 힘들 때 무료로 상담받을 수 있어.
근데 그건 너무 멀잖아. 지금 상태론 나가기조차 힘든걸. 집에서 부모님이 듣는 것도 싫어서 상담하기 싫고.
걱정 마. 꼭 센터에 가지 않아도 돼. 연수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가까운 곳에서도 상담받을 수 있도록 찾아가는 심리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바로 이렇게. 연수구청 청년자리, 옥련이동 행정복지센터, 연수3동 주공 1단지에도 있고 연수2동 시영아파트랑 선학시영아파트에서도 상담받을 수 있어.
칠가이야, 너는 여기서 제일 가까운 청년 자리로 함께 가보자. 하나, 둘, 셋, 뿅! 바로 여기가 청년 자리야. 연수구청 별관 2층. 매월 둘째, 넷째 주 목요일 오후 3시, 4시에 상담받을 수 있고 미리 신청만 하면 돼.
와, good, 최고다.
따라와. Come on, come on. 여기 청년 자리야. 일로 와봐. 어? <coughs> 여기서 상담받으면 돼. 아주 쾌적하고 좋아.
나 상담사, 내가 도와줄게. 초기 상담 시 다양한 검사지를 활용해 상담을 진행합니다.
새파랑아, 나 덕분에 상담 잘 받았어. 고마워.
상담받느라 고생 많았어, 정말. 잘했어.
연수구 청년자리에는 많은 연수 청년이 공간을 이용할 수 있도록 쉬는 자리가 마련돼 있습니다.
안녕.
졸리다. 새파랑아, 우리 산책 가자.
좋아, 좋아.
이야,
산책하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이야, 신난다.
가보자.
우와.
나나나. 나나나나나. 와!
이야. 이제 눈물은 날려버려! 근데 누워서 상담받는 세상은 언제쯤?
못 말려, 정말.
연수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이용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이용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정신건강에 도움을 받고자 하는 선학동, 청학동, 연수동 거주하시는 분들께서는 선학동에 위치한 연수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송도동, 옥련동, 동춘동에 거주하시는 분들께서는 송도마음드림센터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 또는 홈페이지 예약 후 상담 가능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칠가이의 이동상담 이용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